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는 어플라이드와 함께하는과학교실 프로그램을 오 년째 후원하고 있습니다. 경기 지역 교육기관과 협력해서 아이들에게 눈높이에 맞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반도체 공정을 이해할 수 있는 키트를 사용해서 진행했는데요. 아이들이 반도체 공정에 대해서 보다 더 재밌게 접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재밌고 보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오늘 메인 강사로서 반도체의 원리하고 작동 방법, 그리고 일상생활에 어떤 반도체들이 쓰이는지 간단하고 쉽게 학생들에게 최대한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.
앞으로는 에이아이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세대의 친구들이랑 과학 키트를 만들면서 반도체를 쉽고 재밌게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
아이들과 과학 키트를 이용해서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친구들이 반도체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이해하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레고나 점토를 사용한 키트를 사용하니까 확실히 친구들이 재밌게 반도체가 무엇인지 이해를 할 수 있었다고 느꼈습니다.
어플라이드는
어플라이드는 여러분의 미래를 여러분의 미래를.
어플라이드는 어플라이드는 여러분의 미래를 응원합니다.